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의당 창원성산 노회찬입니다. 우리 검찰국장 좀 나와 주시고요. 우선 장관께 묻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하신 걸 제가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2017년을 기준으로 법무부의 특활비가 283억여 원 되는데, 그 중에서 법무부 활동으로 한 105억 정도 쓰고, 그 다음에 178억 9천만 원 정도가 검찰 활동으로 썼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아닙니다. 105억 원은 원래 특활비와 무관하게 원래 배정된 또 다른 예산입니다. 네.
아니요. 그러니까 국정원이 편성해서 한 91억과 그 다음에 법무부 활동 또 별도로 있는가 합해가지고, 예.
예, 예. 하여튼 105억 원, 네, 그건 법무부에서 집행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제 검찰 활동이라고 말씀하신, 그러니까 검찰청에 준 돈이 아니라 검찰 활동으로 쓰여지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주로 항목은 이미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첨단 범죄 디지털 수사, 검찰 수사 지원, 수사 일반, 공안 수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검찰 활동인데, 이 검찰 활동의 179억 원 중에서 검찰이 쓴 것도 있고 법무부가 쓴 것도 있는데 그 액수를 밝히기는 어렵다, 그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게 뭐 어느 비율도 좀 밝히기 어렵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난번에 문제가 되었던 그 안태근 전 검찰국장이 지난 4월에 서울중앙지검 간부들과 회식 만찬 자리에서 격려금으로 70만 원, 100만 원 등을 서울중앙지검 소속 검사들에게 준 사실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 돈은 특수활동비에서 나온 돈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돈은 어느 특수활동비에서 나왔습니까?
지금
지금 제가 말씀드린 첨단범죄 디지털 수사, 검찰 수사 지원, 수사 일반, 공안 수사 등의 검찰 활동이라고 이렇게 지금 분류된 이 특수활동비 명목 중에서 어디에 속하는 것이었습니까?
예. 수사 일반과 수사 지원 부분에 있는 특수활동비 중에 일부를 법무부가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집행하는데 이제 그 돈이 거기서 나왔을 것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수사 지원 아니면 수사 일반 이쪽에 해당하는 특활비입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중에 일부를 법무부가 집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것이 특수활동비의 정당한 어떤 집행입니까?
당시에 법무부가 일선 검찰의 수사활동을 위해서
네.
특활비를 지원하는 거, 이것은 그 문제가 없는 걸로 그렇게 다 판단이 됐는데, 다만 그때 당시에 어떤 상황이라든가 여론이라든가 시점 같은 것들이 적절했느냐라는 어떤 그 처신의 적절성 문제, 이것 때문에 법무부 당시 간부가 비판을 받았던 것이지, 일선을 지원해서는 안 된다, 그 돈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 자체가 비판의 대상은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검찰국장님, 그 기획재정부가 2017년도 예산 및 기금 운용 계획 집행 지침이란 걸
예. 예. 예.
다 보셨을 텐데 거기에는 특수활동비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은 기밀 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및 사건 수사, 기타 이에 준하는 국정수행 활동에 직접 소요되는 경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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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의원님 말씀대로, 예.
예, 그러면은 이 기밀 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및 사건 수사는 아닐 것이고 그러면 그 기밀, 그러니까 보안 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및 사건 수사에 준하는 국정 수행 활동이라고 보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돈이 만약에 수사활동을 위한 그 어떤 그 업무 지원 성격으로 이루어졌다면은 문제가 안 됐었을 텐데, 다만 이제 그 시점과 그 상황이, 그 시점과 그 상황이 특활비의 용도에 비추어서 적절한 것이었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비판이 있었던 것이지, 법무부 간부가 일선 검찰을 위해서 그 돈을 쓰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었다는 이 말씀입니다. 제 취지는.
아니요. 지금 기획재정부의 지침에 따르면은 업무 추진비, 기타 운영비, 특정 업무 경비 등 다른 비목으로 집행이 가능한 경비는 특수활동비로 집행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그 예를 든 것 중에 하나가 유관기관 간담회 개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그 자리야말로 유관기관 간담회의 성격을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예. 예, 예, 뭐 그런 문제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 집행이, 그 지급이 정당하고 타당했다는 그 말씀이 아니고, 주는 자체는 있을 수가 있는 일인데, 그 용도는 그 어떤 그 수사 활동에 필요한 비용의 지급 형식이었어야지, 이렇게 그 시점에 그 상황에서 주는 것은 용도에 안 맞을 수도 있다는 비판이 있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예, 장관께 그러면 묻겠습니다. 지금 그 일부의 어떤 억측과 오해가 있긴 하지만은 지금 285억에 상당하는 이 특수활동비를 법무부와 검찰이 이제까지 그 관행으로 집행해오는 방식이 다 별 앞으로 개선할 문제는 없다고 보입니까?
네.
그대로 유지하면 됩니까?
아닙니다. 그 어떤 그 집행 그 근거나 이런 것을 좀 투명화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8월부터 특활비 사용에 관한 그 근거 서류를 징구를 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요. 그리고 감찰관으로 하여금 정기적으로 점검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법무부.
네, 더불어민주당 금태섭 의원입니다. 장관님, 제가 질의할 게 있는데 먼저 지금 나온 얘기 중에 몇 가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그 부분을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검찰 몫의 특수활동비 중에 얼마를 법무부에서 썼냐 이런 질의가 나오는데 애초에 검찰 몫이라는 것은 없는 거죠.
검찰 몫은 없습니다.
예.
검찰 활동을 위한 특수활동비입니다.
그러니까 법무부에서 쓰건 대검찰청에서 쓰건 지방검찰청에서 쓰건 검찰 활동이라는 업무에 의해서 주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법무부에서 검찰 업무를 하게 되면 법무부가 쓰면 되는 거니까 검찰 몫 중에 얼마를 법무부가 썼다.
그렇습니다.
그런 건 안 맞는 거죠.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다만 아까 주광덕 의원님이 제시하신 PPT에 그런 검찰 활동의 항목들이 특활비를 쓰기에 적합한 항목들이 검찰청 쪽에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많은 금액을 쓰고 있는 걸로 볼 수 있지만은, 네네.
예. 예, 예. 장관님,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특활비를 투명화하고 집행에 문제가 없도록 해야 되는 데는 저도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근데 특활비라는 것이 어쩔 수 없이 있는 것은 이것을 이 수사나 특활비는 수사, 정보, 또 그 밖에 그에 준하는 국정수행에 쓰게 돼 있는데요. 그런 용도가 있기 때문에 특활비라는 것이 있는 것이고 특활비를 어느 기관에서 어떻게 썼다는 것은 안 밝혀도 되게 돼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특활비라는 명칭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활비죠.
네.
그러니까 지금 특활비를 뭐 추상적으로 검찰에서 얼마 썼냐, 법무부에서 얼마 썼냐, 혹은 법무부 어느 부서에서 썼냐고 밝힐 의무는 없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 처음부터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애초에 저는 뭐 법무부 특활비가 됐건 어디 특활비가 됐건 투명하게 밝히자는 데는 저는 아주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 법무부 특활비가 처음 문제가 된 것이 국정원 특활비에 명백한 불법이 있다고 해가지고 구속도 되고 하다 보니까 자유한국당 측에서 얘기를 처음에 하신 거는 285억 원의 법무부 특활비 중에 105억 원이 법무부에서 검찰에 주지 않고 썼다. 이걸 문제를 삼은 겁니다. 이건 명백히 잘못된 것이죠.
네. 네, 그건 오해입니다. 네.
그것은 애초에 법무부에, 그러니까 285억 중에 뭐 1, 2억은 틀릴 수가 있는데 105억은 애초에 법무부에 배정된 거기 때문에 그건 법무부에서 써야지 검찰에 주면 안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의혹이 해소되니까 그 다음에는 검찰 활동 179억을 가지고 그 중에 일부를 법무부에서 썼다고 문제를 삼는데 저는 이거는 저희 모두가 비판하는 먼지털이식 수사 비슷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285억 중에 105억을 왜 법무부에서 썼냐고 문제 제기를 했다가 이게 법무부에서 쓰는 게 정당하고 법무부에서 써야 된다고 밝혀지니까 그 다음엔 다음 번을 넘어가서 179억 중에선 또 얼마 썼냐. 만약에 이것이 밝혀지면 또 가고 또 가고 하는 건데 제가 과연 이것이 정당하게 법무부의 특활비를 투명화하자는 것인지 아니면 지금 국정원 특활비 문제가 문제가 되니까 맞불을 놓는 것인지 저로서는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179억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인 2007년 11월 달에 미국에 있던 김경준 씨가 한국으로 송환이 됐습니다. 맞습니까?
네네.
그 범죄인 인도를 해서 그 미국에 있는 사람을 데려오는 것은 검찰 업무죠. 검찰 활동이죠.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그 당연히 수사 정보 활동이 필요하고 특활비가 필요하죠.
네, 그런 건 또 직접 법무부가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미국하고 협의해야 되고 또 송환 과정에서 언론의 관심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문제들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송환 받아야 되는데 2007년 11월에 김경준 씨를 송환 받을 때 그런 특활비 수요가 발생될지 2006년 예산을 짤 때는 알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검찰 활동이라는 명목으로 통째로 특활비가 배정돼 있는 것이고 법무부에서는 연초에 예상을 해가지고 올해 이러저러한 일이 생길지 모르지만 대략 이쯤 생길 것 같다고 일부는 검찰에 배정을 하고 일부는 일단 법무부에 남겨두는 거지만 그거를 미리 다 예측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게 무슨 상납을 받거나 원래 검찰 몫이 있는데 그중에 얼마는 법무부가 쓰겠다 이럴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막상 그런데 2007년 11월에 가서 김경준 씨를 송환하는 문제가 생기면 그때 법무부에 있는 예산이 있으면은 당연히 검찰 활동이니까 그건 법무부에서 쓰는 것이고요.
네.
만약에 연초에 배정을 했는데 법무부에 남아있던 돈이 부족할 때는 그때는 검찰에서 받아서 쓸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법무부에서 쓰건 검찰에서 쓰건 그러한 활동에 쓰라는 돈이기 때문에 거기에 쓰면 되는 것이지 그것을 무슨 장관이 개인적으로 썼다거나 어디 갖다 청와대에 상납을 했다거나 이런 자료가 전혀 없으면 법무부에서 할 일이 생기면 법무부에서 쓰고 검찰에서 할 일이 생기면 검찰에서 쓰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말이 됐는데 그때까지 범죄인 인도에 쓰이는 돈이 거의 없으면 연말에 검찰에서 필요하면 돈을 더 쓸 수도 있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뭐 범죄인 인도를 할 일이 굉장히 많아서 법무부에서 금액을 많이 쓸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데 그것을 특활비로 한 것은 그것을 구체적으로 밝히는 것이 여러 사정에 비춰봐서 적절하지가 않기 때문에 수사 정보 그 밖에 이에 준하는 국정수행 활동으로 봐서 밝히지 않아도 좋다고 하고 그것을 특수활동비로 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게 장관님이 장관님이 되시기 전에 그러니까 2007년 김경준 씨가 송환될 때 법무장관을 지내신 분들이나 지금까지 박근혜 정부에서도 계속 문제없이 써왔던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여기 와가지고 이것을 수사를 받겠다고 뭐 자청을 해야 된다거나 혹은 뭐 청문회를 열어야 된다거나 이런 얘기가 있으려면 그 중에 일부라도 개인적으로 써버렸다거나 유용했다거나 혹은 어디 뇌물로 바쳤다거나 뭐 절차가 완전히 잘못됐다거나 혹은 예를 들어서 검찰 몫의 특활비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다른 기관에서 썼다거나 뭐 이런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애초에 검찰 몫이라는 것이 없고 검찰 활동, 즉 업무에 주어진 돈을 업무에 쓴 것인데 지금 문제가 될 만한 자료는 없죠.
문제가 될 만한 자료는 없고요. 이 검찰 특활비라는 게 어떤 개인에게 배정된 것도 아니고요.
예.
검찰청 법무부로 이렇게 배정된 것도 아닙니다.
예.
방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검찰